일반적으로 우리가 롤을 하다 살짝 과몰입을 하다 보면 굳이 방송을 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쓰레쉬야, 랜턴, 룰루야, 쉴드.
가끔 이런 식으로 혼잣말을 중얼거리는데, 하지만 우리의 파카는 랜턴이나 쉴드, 이속이나 공속 버프와 같이 뭔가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이 supporting 행위를 한마디로 정리하곤 해.
물.
파카는 대체 왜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고 이 드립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때는 2010년도 9월 13일 KBS1의 장수 프로그램 인간극장에서 무려 11남매나 되는 대가족의 가정생활을 담아내는 방송을 보냈는데,
방송 자체는 조용할 날이 없는 왁자지껄한 대가족의 이야기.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다가 남매가 아침을 먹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밥을 먹는 도중 11남매의 셋째 아들 김영석 군이 동생인 넷째 김소연 양에게 이라고 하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 뭐 근데 사실 이 김영석 군의 말투가 조금 웃기긴 한데 오빠가 여동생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요구 자체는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잖아.
물.
아마 여기서 김소연 양이 김영석 군에게 물을 평범하게 줬더라면 이 장면은 드립으로 탄생하지 않았을 거야. 그런데 웃긴 점은 김소연 양이 김영석 군에게 물을 줄 때 웃어른을 상대할 때처럼 두 손으로 순종적인 자세로 공손하고 깍듯한 자세로 물을 줬다는 거야. 그리고 이 장면은 엄청난 임팩트를 주게 되었고 커뮤니티에서는 이 장면을 캡처해
반도의 흔한 여동생, 순종적인 여동생 레전드. 이런 여동생이 사귀자고 하면 어떡하냐.
이란 느낌으로 게시글이 올라오며 화제가 되었는데, 이 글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여동생이 정말 착하다. 오빠가 얼마나 무서우면 저렇게 깍듯하게 구냐. 당연히 쌉 가능하지.
이런 식으로 댓글이 달렸는데, 그런데 사실 이 장면은 편집된 부분만 보면 김영석 군이 나쁜 오빠로 보일 수 있지만 영상을 처음부터 풀 버전으로 본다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장면이야. 일단 집이 11명이나 되는 대가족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생들, 특히 저학년 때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 에너지가 말도 안 되게 넘치잖아. 하지만 이걸 아버지 혼자 컨트롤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서 첫째, 둘째, 셋째에게 동생들을 잘 관리하라 부탁하였는데, 이때 11남매의 아버지가 선택한 방법이 바로 남매 간의 위계 질서를 갖추는 거야. 약간 그러니까 이제 평범한 집안의 가부장적인 권한을 아들들에게 부여한 셈이지. 자, 아무튼 여기까지 내용을 들었으면 파카가 어떤 의도로 서포터에게 물이라고 말하는지 알겠지?
도구 녀석 내 말에 토달지 말고 순종적으로 잘 따라라.